아니, 내가 화장하려고 하는데 부담스러워요.
까꿍.
또 걱정됐어. 누나가 화장하니까. 또 요놈의 가시나가 어딜 나가냐, 또 어디 가려고 저렇게 화장을 하나 싶었어? 같이 나갈 거야. 걱정하지 마. 누나 화장할 때까지만 더 자. 응. 좀만 더 자고 있어. 응. 누나가 메이크업 다음에 깨울게. 응. 엄마다! 이치야, 엄마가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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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엄마가, 어. 엄마다! 이치야, 여기 미끄러워. 아, 여기 미끄러워, 빨리. 아주 울고불고.
울고불고.
엄마 밥은?
먹었어.
먹었어?
배 터지게 먹었어.
배 터지게 먹었어?
쌍화차까지.
쌍화차까지?
9,500원짜리 쌍화차까지.
9,500원? 당근 줘. 나 당근 줘. 이거 내 거야. 내 거잖아. 안 뺐나? 엄마 반응 살피는 중. 얼음 깨고 있네. 귀엽다. 어디 보자. 아이고, 빨리 따라왔네.
까꿍. 누나 기다려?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.
뭐야, 건달 깡패야? 껌 좀 씹은 것 같은데?
피자 먹고 싶어? 피자집 구경했어? 여기 되게 특이하죠? 중간중간에 맛집들이나, 나 봐봐, 이게 다 지금 술집이야.
이것도 정비를 좀 해야 되겠다.
여긴 이런 데는 그런 게 컨셉이야.
그런가?
<laughs> 어른들은 이해할 수 없어. 좀만 있어. 금방 주문하고 올게. 크리스피 타코 3피스랑요. 고수 추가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나초칩이랑 살사랑 과카몰리 소스랑 사워크림이랑 <laughs> 이치야, 10분에서 15분 걸린대. 이치 액세서리 하나 사줄까? 저 누나들한테 이쁨 받고 싶어서 그러지. 안에 있는 누나들한테. <laughs> 아유, 또 인스타에 사랑받겠다고 또 다가갔어?
아, 점잖은 애예요, 얘가. 근데 말썽 피면은 아이고, 아이고 이뻐라, 오이고 이뻐라, 오이고 이뻐라.
아유, 사랑 많이 받네. <laughs>
어? 아주 비비기까지 해. 네 고양이야, 네가.
맞아요, 고양이 같아요, 약간.
이게 우리 집 강아지인데 치와와 두 마리예요.
아, 그럼 애들은 지금 뉴질랜드에 있어요?
암놈, 순놈.
안녕히 가세요. 연탄재, 발로 함부로 차지 마라.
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? 느냐 느냐 그랬느냐?
네, 감사합니다.
뭐 그렇게 보따리가 커?
여기 엄마 주말에 오면 이래봬도 사람도 진짜 많고 <laughs> 왠지 이해가 안 가지, 그지?
왜? 뭐 볼 게 있다고? 안 가지.
그러니까 어른들은 이해가 안 갈 거야. 내 타코 앞에서 뭐 하는 것이냐?
와, 내가 진짜 좋아하는. 오. 음. 음. 먼저 먹어. 과카몰리를 한 숟갈 얹어주시고 샤워크림도 한 숟갈 올려주시고 한 입 크게 베어 드셔보세요.
무슨 소리?
이치 트름 소리. <laughs> 귀여워. 이치야, 엄마, 이치야 간식을 먹더니 에피타이저가 돼가지고 입맛이 돋구어져가지고 밥 먹고 있어. <laughs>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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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좋아요.
좋아요. 아이고.